안녕하세요. 김학민입니다. 오늘은 예산 역전 얘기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. 여기 보는 사진 예산역 근사하죠? 2% 부족합니다, 저는. 왜냐하면 100년 가까이 철길이 만들어진 이후로 예산은 반토막이 났어요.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예산역과 터미널, 우리 예산의 중요한 교통 요지인데 국도하고 철길이 분절을 시켜놨어요. 저는 이것은 아니죠.
이젠 바꿔요.
국도를 지하화시키고 위에 지상에 공원을 만들면은 소통이 잘 되지 않겠습니까? 철길도 지상화시켜야 돼요. 그러면은 왕래가 자유롭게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이 지역이 중심이 돼서 예산의 발전의 축이 될 거예요. 예산역을 이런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그러면은 예산이 앞으로 아산 천안으로, 홍성 내포로 사통팔달하는 중심지가 될 겁니다. 한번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실래요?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라면.